안녕하세요, 마니입니다. 오늘은 로우앵글 얼굴 그리기 마지막 시간인데요. 측면 얼굴을 로우앵글로 그릴 때 초보자가 제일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딱 두 가지예요. 두상을 동그랗게 그리거나 이목구비를 아이 레벨에서 본 것처럼 그리는 경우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딱 삼 분만 투자해서 쉽게 빠르게 배워보세요. 오늘도 이 박스부터 시작합니다. 민트색 부분은 두상에서 헤어라인까지를 나타내고 아래로 삼 단 박스는 차례대로 각각 헤어라인부터 눈썹, 눈썹에서 코밑, 코밑에서 턱끝까지가 됩니다. 박스를 잡고 얼굴을 그리면 비례를 틀리지 않고 그리게 되고 이 비례가 맞으면 굉장히 조형적으로 완성도가 높아지니까 이 부분을 꼭 짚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본격적으로 그려볼까요? 첫 번째로 박스를 그리는데요. 박스 옆면부터 그리고 얼굴에 기울어지는 각도를 잡은 다음 헤어라인을 위치를 체크를 하고 남은 영역에서 세로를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선을 그립니다. 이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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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중요한 게 선이 박스의 기울기에 맞춰서 동일하게 평행을 이루듯이 기울어야 돼요. 안 그러면 이목구비가 전부 다 모두 다른 각도로 그려지는 참사가 일어날 수 있어요. 두 번째 두상을 그리는데 이거는 이 부분도 정말 정말 중요한데 팔각 형태로 그릴 거예요. 초보자가 많이 하는 실수에서도 보여드렸던 부분인데 이렇게 두상을 위에 동글동글하게 그리면 생각보다 굉장히 어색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머리뼈가 그렇게 생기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앵글이 낮아지면서 두상의 윗부분이 납작한 느낌으로 눕듯이, 그래서 이거를 팔각 형태로 잡고 그려주면 이렇게 너무 어색해 보이는 부분을 해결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잡았던 박스선에서 선을 이어서 두상이 끝나는 높이를 체크하고 팔각 형태를 그리는 느낌으로 두상을 그리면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측면 얼굴에 외곽에 큰 흐름을 잡고 이목구비를 보이는 밑면을 위주로 큰 배치를 잡아줍니다. 이때 처음 잡았던 박스의 가로선 기울기에 맞춰서 밑면의 면적의 너비를 대충 가늠하면서 그려주세요. 이목구비는 전체적으로 곡선으로 둥글려지듯이 그려주는데요. 특히 눈은 눈높이에서 본 형태가 이런 느낌이라면 로우 앵글에서 본 형태는 이렇게 위에 눈꺼풀은 둥글둥글하게 그려주고 아래 눈꺼풀은 약간 일자에 가깝게 변하는 걸 꼭 신경 써서 그려주세요. 입술도 입술 중앙에 툭 한번 올라갔다가 입꼬리는 살짝 내려서 그려줍니다. 네 번째로 가이드선 위로 형태선을 그려주면 되는데요. 가이드선에서 잡아두었던 밑에 면을 계속 의식하면서 그립니다. 아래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도 로우 앵글로 보이잖아요. 그래서 정면에 비해서 귀 위에서부터 정수리까지는 세로의 길이가 다소 좁게 보이도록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세로의 이 길이를 아이 레벨처럼 길쭉하게 그려주면 가발을 잘못 쓴 것처럼 붕 떠 보여서 캐릭터의 몰입도를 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근차근 이렇게 그려주면 측면 로우앵글 얼굴 그리기가 완성이 됩니다. 자, 오늘로써 로우앵글로 그려보는 얼굴 그리기가 모두 완성이 되었는데요. 영상대로 잘 따라오신다면 로우앵글로 그리는 정면, 반측면, 측면 모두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하면서 막막한 부분이 있다면 반복해서 영상을 돌려보면서 그려보고 그려보고 또 그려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작가분이 있다면 그 작가분은 어떻게 로우앵글 얼굴을 표현하는지 관찰해보세요. 보는 것도 정말 많은 공부가 되니까요. 그럼 다음 주에는 하이 앵글로 본 정면 얼굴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주 토요일에 만날게요. 안녕.